저번에 다니엘 스미스 다카드 발색 영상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하고 나서 제가 구입한 다니엘 스미스 색입니다. 많이 구입했죠? 전체 몇 색깔이냐면요. 2, 4, 6, 8, 10, 12, 14, 25, 25색, 25색을 구입했습니다. 많이 구입했죠? 돈 엄청 깨졌을까요? 엄청 깨졌습니다. 근데 이렇게 수채 스틱이 있는 색은 이렇게 조각으로 파는 수채 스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비용을 줄일 수 있었어요. 나머지 없는 색깔, 수채 스틱에서 안 파는 색깔은 어쩔 수 없이 튜브를 샀습니다. 이렇게 어떤 색 샀는지 한번 볼까요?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색들을 사봤는데요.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먼저 버프 티타늄. 이거는 수채화 도서를 사봤을 때 많은 작가님들이 추천하는 색이었어요. 그래서 사봤는데요. 역시 너무나 괜찮고 예쁜 색이에요. 그리고 한사 옐로우 미디엄은 쨍한 노란색입니다. 너무 예쁜 색이에요. 그리고 뉴 감보지 오렌지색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니켈 아조 옐로우, 이 색도 너무 예뻐요. 괜찮아요. 퀴나크리돈 골드, 이 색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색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퀴나크리돈 시에나, 이 색도 예쁘더라고요. <laughs> 잘 샀어요. <laughs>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똑같은 말하기 그런데 제가 골라서 그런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퀴나크리돈 코랄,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되게 고민하고 산 색이었는데 이 색이 너무 예뻤어요. 이 색으로 장미를 그렸는데 잠깐만요. 이 장미를 그렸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오페라색이고요. 그 외에 이쪽 이런 대부분은 전체적인 분위기의 색은 퀴나크리돈 코랄색을 썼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요새 그리는 그림은 거의 다니엘 스미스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퍼머넌트 알리자린 크림슨 빨간색 필요해서 샀고요. 그리고 퀴나크리돈 바이올렛, 바이올렛 색깔 필요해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로즈 오브 울트라마린, 이 색이 정말 대박이에요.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쁜 색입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색입니다. 예뻤습니다. 그리고 Imperial Purple, 요런 보라색 필요해서 샀고요. Moonglow, Moonglow도 이거는 여러 사람들이 되게 관심 있어하고 좋아하는 색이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근데 왜 좋아하는지 알겠어요. 예쁘더라고요. 오묘하고. 그리고 Sap Green, 제가 가진 Sap Green이랑 달라서 사봤어요. 그리고 Serpentine Genuine, 이것도 색 너무 예쁘고요. Olive Green, 제가 가진 Olive Green이랑 달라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Phthalo Turquoise, 이거는 이런 청록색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빠질 수 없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Phthalo Blue, 이거 green shade인데 이런 색깔 필요해서 샀습니다. 파란색. 그리고 French Ultramarine, 이 색도 괜찮고요. Lunar Blue, 이 색 너무 예쁩니다. 와, 이 색 진짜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는 색입니다. Lunar Blue. 그리고 Shadow Violet, 이 색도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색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번에 그 과립이 있는 색을 중점적으로 본다고 그랬었잖아요. 과립이 좀 요새 과립의 맛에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과립이 있는 이런 색상들을 많이 샀습니다. 이 색도 너무 예뻐요. Shadow Violet. 그리고 Hematite Genuine. 이 색도 너무 예쁩니다. 뭐 돌멩이 그릴 때나 뭐 기와지붕 그릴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돌멩이 그려봤는데 완전히 그냥 돌멩이더라고요. 그림만 그렸는데도, 색칠만 했는데도 그냥 돌멩이였어요. 그리고 Van Dyke Brown. 제가 가진 반다이크랑 너무 달랐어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Raw Umber. 이 색깔은 제가 없는 색이어가지고 사봤습니다. 그리고 Lunar Earth. 이거는 되게 과립이 다른 것보다 많이 심하죠. 좀 살까 말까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사봤는데 재밌었어요. 좀 후회하진 않아요. 너무 재밌어요. 벽돌 그리면 그냥 완전히 벽돌이에요. 벽돌. 지가 알아서 벽돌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벽돌이나 지붕 괜찮고 또 뭐가 괜찮을까? 나무 같은 거 그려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색입니다. 그리고 땅, 황량한 땅 같은 거. 네, 땅 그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과립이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조금 공간이 없어가지고 Pothos Pink인데 이 색은 독특해서 사봤어요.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다니엘 스미스는 어느 거 하나 예쁘지 않은 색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자석으로 붙입니다. 너무 편해요. 되게 고민하면서 산 색깔이거든요. 발색표를 보고 또 보고 너무 고민했었는데 다 마음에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몇 가지 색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깜짝 놀란 게 있었거든요. 이중색이 나더라고요. 이중색이. 일단 문글로우입니다. 고체 물감을 붙였어요. 돌아다니지 않죠? 저는 양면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고 Rose of Ultramarine. 일단 색상을 한번 봐볼까 봐요. Moonglow. 색상 예쁘죠? 사람들이 왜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약간 보랏빛인데 청보랏빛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건 발색표를 보고 제가 고른 색인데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뻤어요. Rose of Ultramarine. 그리고 이것도 Serpentine Genuine. 이게 이중색이 나더라고요. 색깔들이 지금 이렇게 칠하는 색깔들이 이중색이 나더라고요. 좀 몰랐는데 이거는 루나 블루입니다. 너무 예쁜 색이죠. 오묘한 색인 것 같아요.
과립이 예쁘게 치는 루나 블루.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섀도우 바이올렛. 이렇게 샀습니다. 저는. 응? 아니지. 이렇게 제가 고른 색 중에 이중색이 나는 거를 골라봤는데요. 그냥 딱 봐서는 잘 모르시겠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입자들이 약간씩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중색이 나는구나 이건 좀 잘 안 느껴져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색이 오묘한 것 같아요. 다른 데에서는 흉내낼 수 없는 색깔? 그쵸? 너무 예쁜 색이죠. 이 색은 진짜 정말 추천드려요. 사도 후회하지 않을 색 같아요. 이게 이중색이 나는지 잘 안 느껴지시죠? 근데 이게 팔레트에서 보면 정말 잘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하얀색 팔레트에서 보면 이중색이라는 게 잘 느껴지거든요. 제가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문글로우 색상입니다. 그럼 원래 색칠했던 색을 보시면요, 이 색이거든요. 색칠한 곳에서는 그렇게 막 이중색이 나는 건 잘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팔레트에 보면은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보면 파란색이 보이시죠? 이렇게 전체 보라색인데 이렇게 파란색이 중간중간 팔레트에 보면 있습니다. 이걸로 이중색인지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색을 칠하면 이렇게 오묘한 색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색 Rose of Ultramarine 보시면 테두리로 울트라마린 색상이 깔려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섞어보면 보이시죠? 두 색이 분리됐던 두 색이 다시 섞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Serpentine Sinuine 이 색은요, 여기 있습니다. 너무 확연히 딱 보이죠? 이게 약간 분홍색 계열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섞였어요. 그리고 위에는 녹색 섞이면 이렇게 안에 거랑 같이 섞이면서 요런 제 색깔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이거 루나 블루. 루나 블루는요, 이 색입니다. 과립이 더 먼저 보이는데 색이 약간 이렇게 녹색 계열에다가 진한 어두운 계열, 어두운 곤색 같은 그런 계열이 섞인 것 같아요. 이걸 섞으면 이렇게 이게 원래 색인 거죠. 근데 이렇게 좀 밝은 밝은 녹색이랑 진한 블루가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섀도우 바이올렛 이 색입니다. 섀도우 바이올렛 이 색인데 보시면 이 색이에요. 청록색이랑 이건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청록색이랑 섞였어요. 이렇게 청록색이랑 갈색? 브라운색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색이 나요. 물감이 이중색이 난다니 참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물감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런지 다니엘 스미스의 색상을 보면요, 색상이 좀 오묘하달까요? 그런 색상들이 꽤 있거든요. 아마 이중색이 나는 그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전부 다 이중색이 나진 않고요. 몇몇 색깔이 그래요. 제가 찾은 색은 제가 구입한 색 중에서 이중색 나는 것들은 이거였어요. 네, 몇 개 더 있겠죠? 전부 다 사보진 않았으니까요. 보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은 입자들이 있어요. 이렇게 색깔이 약간씩 있습니다. 이것도 중간중간에 보면은 있어요. 약간 분홍색 계열이 있습니다.
특히 섀도우 바이올렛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지? 종이의 요철? 요철이 움푹 들어간 부분에 약간 블루 계열이 보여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실까요? 종이 요철에 의해서 움푹 들어간 곳에 블루 색상이 조금 고여 있습니다. 이렇게 참 오묘한 색이죠? 예쁜 색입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독특해서 요즘은 그림 이걸로 그리고 있어요. 그림 실력은 여전히 못하는데 그래도 혼자 나름 <laughs> 기뻐하면서 좋은 물감 쓰니까 마음이 좋습니다. 실력에 비해서 너무 좋은 물감을 쓰고 있긴 하지만요. 아무튼 이번에 구입한 다니엘 스미스 색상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중색이 나는 물감을 이렇게 보니까요. 앞으로 다니엘 스미스를 더 사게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색이 또 투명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그림을 그렸는데도 물감이 그렇게 많이 탁해지지 않더라고요. 물이? 헹구는 물이 많이 탁해지지 않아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돈이 된다면 더 사고 싶은 마음이에요. 열심히 돈 벌어야겠네요. 이렇게 팔레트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실력에 비해서 너무 좋은 물감을 가졌네요, 제가. 고이고이 간직하고 <laughs> 쓰고 쓰고 또 쓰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